차량을 구매하실 때 가장 인기가 많은 색상이 흰색인데요. 그 중에서도 제네시스 GV70은 희귀 매물에 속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요. 다른 색상에 비해서도 가격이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대기업 중고차 경매로 안전하게 제네시스 GV70 얼마에 거래가 되는지 한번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대신 차바주는 남자 차바TV 주차바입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날 진행되고 있는 현대글로비스 분당 경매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도 1000대가 넘는 많은 차량들이 출품이 되었는데요. 네, 이렇게 많은 차량들 중에 좋은 차량을 골라 저렴한 금액에 낙찰받을 수 있게 도움을 드리는 경매 대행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가장 인기가 많은 색상인 흰색 차량이 인기가 많은데요. 그만큼 다른 색상에 비해서도 좀 더 금액이 높은 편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네시스 GV70은 희귀 매물에 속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오늘 해당 차량 얼마에 거래가 되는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대기업 중고차 경매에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기업 중고차 경매장은 딜러들도 차량을 매입하는 도매시장인데요. 네, 하지만 일반인들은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차바TV에게 의뢰를 주셔야 되겠는데요. 네, 의뢰를 주시면 매뉴얼을 보내드리면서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요. 네, 해당 원하시는 차종의 리스트를 제공해드리고, 네, 제 밴드도 가입하셔서 리스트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네, 밴드는 유튜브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란에 링크 주소 남겨놨으니까요. 타고 들어오셔서 무료로 가입하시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되는 전 차종의 리스트를 경매 전날 저녁 9시 이후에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고 해당 차량에 원하시는 차종 출품번호 찍어주시면 상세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상세 정보에는 경매장에서 찍어놓은 사진, 사고 이력, 보험 이력 등 옵션 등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대기업 중고차 경매장은 성능 검사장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차량 정보들을 딜러들에게 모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상세 정보로 고객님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네, 이렇게 제공을 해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안 좋은 차량은 걸러내고 좋은 차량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추천받은 차량들 중에 관심이 가는 차량을 실차 점검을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그러면 저 차바TV가 경매장으로 출근을 해서 꼼꼼하게 살펴보고 점검 의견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점검 의견 받아보시고 입찰 여부를 결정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네, 입찰 여부를 결정을 하고 나서 경매 진행을 하실 때에는 시작가의 10%를 계약금으로 거치를 해주셔야 경매를 진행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낙찰 실패 시 100% 반환, 킵 하셔서 다음 경매에 또 보셔도 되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낙찰이 되고 나서도 외부 성능을 받아서 경매장 성능과 상이한 부분이 발생이 된다면 경매장에서 100% 보증해주고 환불해주는 제도가 있으니까요. 믿고 안전하게 구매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낙찰 실패 시에는 다시 매물 리스트 제공으로 돌아가서 처음부터 진행을 하면 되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낙찰이 되고 나서 후처리 과정도 제가 다 신경을 써드리고 있는데요. 네, 뭐 도색해야 되는 부분이나 광택, 그리고 뭐 내장재 복원, 뭐 휠 복원, 이러한 수리 비용도 업자 가격, 딜러 가격으로 저렴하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네시스 GV70 차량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V70 2.5 터보 가솔린 4륜구동 차량이고요. 21년식 29,000km 주행한 우측 앞펜다 단순 교환 있는 경매장 성능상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파퓰러 패키지 2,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빌트인 캠 패키지 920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신차 출고가 6,270만원, 경매장 시작가 4,305만원, 중고 매매상 시세로는 5,200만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경매 결과는 영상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되는 부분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네, 해당 차량 보증기간이 충분히 남아서 문제가 있더라도 무상으로 보증수리가 가능하니까요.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고요. 네, 해당 차량 그리고 경매장에서 출품되는 이러한 차량들은 어제까지도 타다 들어오는 그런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먼지가 쌓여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먼지가 쌓여 있어야 누유되는 부분을 더 확인하기 쉬운데요.
네, 해당 차량 지금 누유되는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네, 문제없이 잘 관리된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네, 옵션 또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썬블럭, 브라운 계열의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walk-in, 뒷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측방 경보, 전동 시트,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차선 이탈 방지, smart cruise control ASCC, 사이드 카메라, 다이얼식 기어, DIS 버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auto hold, 내비, around view, 빌트인 cam, 하이패스, 헤드업 디스플레이.
오늘 소개해드린 제네시스GV70 차량 모두 살펴보았고요. 네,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차량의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의 결과는 4,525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 네, 중고 시세에 대비해서도 600만원 이상 저렴하게 낙찰된 걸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이렇게 대기업 중고차 경매 이용하시면 발품 팔 필요 없이 차량의 상태를 확실히 알고 가격적인 메리트도 볼 수 있는 그런 중고차 구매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언제든지 대기업 중고차 경매 이용하시고 싶은 고객님이 계시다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 차바TV가 직접 상담드리면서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매뉴얼도 보내드리면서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밴드도 가입하셔서 원하시는 차종 리스트 확인해 보시면서 출품번호 찍어주시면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활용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들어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요. 많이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 마치도록 하겠고요. 대신 차바주는 남자 차바TV 주차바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